오늘은 개인 사정으로 우리말 성경이 아닌 개역개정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예레미아애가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께로 돌이키소서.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갑니다. 용서하시고 용서하소서. 푯대를 옮기지 마시고 저희를 새롭게 하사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의 진노를 멈추시고 긍휼을 베푸시며 저희들의 찬양을 받아주소서.